안녕하세요. 전북여성단체연합에서 일하고 있는 박영숙입니다. 차상철 선생님과 함께하는 참교육 희망포럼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오랜 세월 참교육의 열정을 교육 현장에서 실천해 오신 선생님께서 또 다른 방식의 교육운동을 하신다고 하니 기대와 더불어 설렘도 느껴봅니다. 교육 현장에서의 열린 교육, 불평등과 차별을 극복하는 일은 우리 사회가 좀 더 다양성을 존중하고 평등하고 평화로운 공동체를 만들어가는데 가장 근본적인 토대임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. 평생을 그 한 길만을 걸어오셨던 선생님. 참교육 희망포럼은 평등한 교육, 평등한 세상을 이루어 나가는 여정의 묵직한 징검다리가 될 것을 믿으며 어렵고 힘든 길도 마다하지 않으셨던, 항상 묵묵히 힘든 길을 걸으셨던 선생님, 참교육 희망포럼을 잘 이끌어 나갈 것이라 믿으며 선생님 화이팅!